롯데관광개발은 구일 지중해의 숨은 보석 시칠리아와 몰타로 십 일간 떠나는 비즈니스 패키지를 판매한다고 밝혔다. 십일월 사일부터 팔 박 십 일 일정으로 매주 토요일 터키항공 비즈니스 클래스 총 십육 석을 이용해 인천공항에서 이스탄불공항으로 출발하며 금액은 일 인 구백십구만 원부터다. 롯데관광개발 권기경 여행사업본부장은 롯데관광개발이 고품격 명품 관광에 자존심을 걸고 선보이고 있는 노팁, 노옵션, 노쇼핑의 프리미엄 상품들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밝혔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출시한 이집트 특별 전세기 패키지는 천만 원에 이르는 고가의 비즈니스 상품에도 불구하고 오백이십삼 개 전 좌석이 판매된 바 있다. 이번 상품은 관광지 외관만 보는 것이 아닌 팔 대 관광지 내부 입장으로 여행 만족도를 높였다. 푸른 지중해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타오르미나 원형극장을 비롯해 화려한 황금빛 모자이크화가 유명한 몬레알레 대성당, 마시모 극장, 고대 그리스 로마 유적을 볼 수 있는 네아폴리스 고고학 공원 등을 구석구석 방문하게 된다. 영화 시네마 천국으로도 잘 알려진 체팔루, 대부의 사복가, 팔레르모, 태양은 가득히 및 아쿠아맨의 타오르미나, 월드워즈와 왕좌의 게임, 촬영지인 발레타 등 이번 여행을 통해 영화 속 한 장면 속으로 시네마 여행을 떠날 수 있다. 롯데관광개발 특전으로 시칠리아 사 성급 일 급 호텔 오 박, 몰타 인터컨티넨탈 오 성급 호텔 삼 박에서의 숙박을 비롯해 지중해의 풍광을 보며 즐길 수 있는 현지 프리미엄 레스토랑 이 회에서의 특식, 비즈니스 상품에 걸맞은 넉넉한 자유시간과 여유로운 티타임을 제공해 여행 만족도를 높였다. 지중해 청정 해변을 조망할 수 있는 오션뷰 레스토랑, 그리고 아그레젠토 신전을 바라보며 즐기는 신전뷰 레스토랑 식사 및 시칠리아 전통 메뉴인 아란치니, 카포나타를 비롯해 브라지올리와 같은 몰타 전통 음식도 맛볼 수 있다.